제주반도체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윤팀장입니다. 네, 십일월 십구일 수요일이죠. 우리 제주반도체 빠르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주반도체 지금 차트를 보면 어, 장 시작부터 이렇게 하락으로 시작한 주가가 결국에 오늘 삼 점 육칠 퍼센트 하락한 모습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우리 제주반도체 이렇게 아래 꼬리 달아주면서 지금 자리를 좀 버텨주는 모습인데요. 사실 지금이 좀 조정이 많이 나온 자리잖아요. 확실히 하락 추세로 이어지는 모습이긴 하지만 이게 여러분 미증시의 영향이 좀 컸죠. 네, 가장 컸습니다. 여기 네, 페이, 페이팔 마피아 어, 알고 계시죠? 이 페이팔 마피아 멤버였죠. 이 피터 틸이 이 피터 틸이 지금 엔비디아 삼 분기 실적 발표를 얼마 남지 않은 이 시점에 이 엔비디아 지금 매도를 했습니다. 이게 여러분 자그마치 천삼백억 원이에요. 천삼백억 원을 매도하면서 어, 한 번에 매도하면서 엔비디아가 급락을 했고요. 기술주들이 전반적으로 다 흔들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나스닥이 폭락을 하고 그로 인해 우리 국장 음, 에이아이 테마까지 전부 이렇게 흔들린 모습으로 조정이 나와준 모습입니다. 그런데 그 중에 그 와중에 우리 제주반도체 지금 자리를 잘 버텨주고 있는 모습인 거예요. 자, 수급량을 보면요, 여러분. 수급량을 보면 지금 어떻습니까? 어, 외인들의 수급까지 지금 들어오고 있는 모습이에요. 어, 지금 외인들의 수급까지 지금 매수로 전환이 됐죠. 계속 매도를 하던 이 외인들이 지금은 매수로 전환을 한 상태입니다. 어제도 이렇게 내렸는데 어제부터 다시 매수세로 전환이 됐다. 이건 뭐야? 음, 이건 뭘까요? 이 외인들이 보기에는 지금 우리 제주반도체 어, 저점이라는 거죠. 어, 지금 매수할 타이밍이고 이제 말아서 올라갈 타이밍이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자, 보시면요. 차트를 좀 보면은 어떻습니까? 지금 보이세요, 여러분? 이 구월, 어, 이 구월 상승 직전 이 자리거든요, 딱. 그러니까 이 외인들이 제일 좋아하는 저점 구간에 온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저점이 왔을 때 다시 한번 외인들의 매수세가 붙어주면서 더 큰 상승을 만들어낸다. 이게 바로 외인들의 전략이잖아요. 지금 너무나 어, 너무나 계획적인 전략이 보인다라는 겁니다. 음, 그러면 많은 분들이 저한테 그래요. 아니 그러면 윤 팀장, 우리 제주 반도체 이제 그냥 올라갈 거잖아. 어, 이제 올라갈 거니까 나 지금 사서 그냥 쭉 가지고 가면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말씀을 주시는 분들이 있어요, 여러분. 될까요? 안 돼요. 왜냐면요, 우리 개인들 솔직히 자금이 어떻습니까? 한정적이잖아요. 막 우리가 몇천억, 몇백억 이런 자산가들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돈 많은 세력들, 이 외인들을 상대하기 위해서는요, 반드시 이들의 의도를 먼저 파악하고 들어가야지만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네, 이렇게 외인들도, 이 돈 많은 세력들도요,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고 해도 어, 원웨이로 이렇게 쭉 오르는 종목은 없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이 돈 많은 세력들도 이런 등락을 이용하면서 이렇게 신고가를 만들어내는 거예요. 음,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이런 등락을 이용한 매매를 이용해서 결국 어떻게 해야 된다? 수익을 어, 극대화 시켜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네, 여러분 이렇게 등락을 통한 매매만 잘해도요, 우리 계좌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아세요? 음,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판 사람이 나 삼 퍼센트 벌었어 라고 자랑할 때요, 우리는 이런 등락을 통한 매매를 이용하게 되면 십오에서 이십오 퍼센트가 우리 계좌에 찍히는 거고요. 남들이 이십 퍼센트 벌었어 라고 자랑할 때 우리 계좌에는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까지도 찍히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많이 차이가 나요. 음, 그래서 제가 이렇게 타점을 잡고 좀 말씀을 드리잖아요. 그러면 저한테 그러세요. 아니, 윤 팀장, 너는 꼭 이렇게 올라가면 팔라 그러더라. 이거 더 올라갈 것 같은데. 너는 꼭 이렇게 떨어질 때 사라더라. 이거 더 떨어지면 어떡해? 라고 하시는데요. 보세요, 여러분. 자세히 보시면 이게 바로 외인들의 매매법이고요. 음, 매매법이고 이게 바로 돈이 돈을 버는 방법이라는 겁니다. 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방송 중에 여러분들께 이 방송 중으로, 음, 방송으로 이 매수 타점, 이 매도 타점을 다 잡아드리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방송을 연초부터 놓치지 않고 꾸준히 보시는 분들은 지금 수익 많이 가져가고 계시잖아요. 그런데 최근에 이렇게 변동성이 심했어요. 어, 이렇게 변동성이 심한데 최근에 정말 속상한 연락이 많이 오는 거예요. 무슨 연락이냐? 우린 여기서 들어가서 여기서 팔고 나왔어. 한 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보고 나왔는데 방송을 늦게 봤대요. 어, 이제 여기서 들어가면 되냐고. 될까요, 여러분? 안 돼요. 이렇게 변동성이 심한데 정말 잘못하면 큰 손실 보실 수도 있거든요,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 수익이, 수익 극대화, 이 수익 극대화가 일 순위인 사람인데요. 이 순위는 뭐다? 리스크 관리다. 전 여러분 정말 이 잃는 매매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가 이 매수 타점, 매도 타점까지 다 잡아드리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너무 속상한 거예요. 이런 연락 받으면. 제가 그래서 몇 날 며칠을 좀 고민했습니다. 음, 어떻게 해야 수익을 좀 더 안전하고 빠르게 드릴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해봤더니 제가 음, 그냥 여러분 숟가락을 들고요. 음, 이제까지는 밥상을 좀 차려드렸다라고 생각하면 그냥 예, 제가 이제 숟가락을 들고 여러분 입속에 다이렉트로 넣어드릴게요. 이게 무슨 말이냐? 문자로, 네, 문자로. 여러분들 다들 핸드폰 있으시잖아요. 네, 제, 제 개인 번호거든요. 위에 보이시죠? 공일공 팔육구칠 공사칠오 번. 이게 제 개인 번호예요. 음, 정말 앞으로 제가 선물 같은 수익 드릴 거거든요, 여러분. 그러면 선물이라고 그냥 두 글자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겠어요? 그러면 아, 내 소중한 구독자님이 내 방송을 보고 문자 주셨구나라고 생각을 하고 제가 일일이 다 저장을 할 겁니다. 그리고 나서요, 이 매수 타점, 이 매도 타점 음, 나올 때마다 장중에 다이렉트로 보내드릴게요, 여러분. 이러면 네, 놓칠 일 없으시잖아요. 네, 좋죠. 이런 식으로 네, 이런 식으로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러면 정말 놓치실 일 없고 바로바로 수익 가져갈 수 있으시잖아요. 네, 좋습니다. 이렇게 해드릴게요. 네, 정말 여러분, 우리 연말 얼마 남지도 않았잖아요. 어, 정말 남은 연말, 어, 남은 기간 연말 동안 따뜻하게 보낼 수 있도록, 수익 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공일공 팔육구칠 공사칠오 번으로 그냥 선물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세요. 네, 특히 우리 제주반도체 지금 이자리 굉장히 저는 중요하다라고 봐요. 왜냐면 지금 연, 연말 얼마 남지도 않았잖아요. 음, 이 얼마 남지 않은 기간 동안 정말 이 자리에서 대응만 잘해주셔도요, 여러분. 정말 수익 극대화 그 이상도 가능한 자리라고 저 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네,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리고 제가 정말 수익은 많이 내드릴 자신이 있어요, 여러분. 저 자신하거든요. 수익 많이 나시면 음, 수익 인증 문자 많이 보내주세요. 또 그래야 제가 또 신이 나가지고 여러분들께 하나라도 더 알려드리니까, 맞죠, 여러분? 네, 수익 인증 문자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전화를 좀 많이 주세요. 음, 제가 이렇게 개인 번호를 오픈하다 보니까 고맙다고 그렇게 전화를 주시는데, 여러분, 제가 더 감사하죠. 믿고 따라와 주시니까. 네, 수익 인증 전화, 인증 문자 언제든지 환영하겠습니다. 네, 정말 대가성 바라는 거 없이 무료로 좀 진행을 해드리고 있어요. 다만 네, 여러분들께 부탁드릴 건 하나 있어요. 아, 네, 맞아요. 채팅방 눈치 엄청 빠르죠? 네, 맞습니다. 이 구독과 좋아요, 음, 이거 하나씩만 좀 부탁을 드려볼게요. 어, 저는 제 채널, 제 영상, 제 방송을요, 많은 분들이 보셨으면 좋겠거든요. 그러려면 이 구독과 좋아요가 필수라고 하더라고요. 네, 구독과 좋아요 지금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그리고 몇몇 분들이 저한테 물어봐요. 아니, 윤 팀장, 그래, 너 주식 잘하는 거 알겠어. 알겠는데 왜 그렇게 남들을 챙기느라 바쁘냐. 그냥 너 수익 혼자 보지. 이렇게 말씀을 주시거든요, 여러분. 제가요, 이 유튜브, 음, 이 유튜브 방송, 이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을 도와드리려고 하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 제가 정말 이 칠, 팔 년 전쯤에는요, 제 주식 계좌에 마이너스 삼억 이상이 찍혔던 사람입니다. 와, 이때는요, 정말 제가 얼마나 힘들었는지요. 제가 이 마이너스 삼억 찍혔다고 남편한테 말할 수 있었을까요, 여러분? 저 말 못했거든요. 진짜 말 못해요. 어떻게 말을 해요? 여러분 같으면 와이프한테 말씀할 수 있으실 것 같으세요? 말 못해요. 어떻게 말을 해요? 음, 정말 이때 저 혼자 끙끙 앓았습니다. 누구한테 말도 못하고. 제가 정말 아들 하나 딸 하나 키우고 있거든요. 근데 이 아이들을 두고, 이 소중한 아이들을 두고 진짜 한강에 가야 되나? 이런 나쁜 생각까지도 했었어요. 너무 힘들고 너무 외로워가지고. 네.
이때 내가 왜 그렇게 잃는 매매를 했나라는 생각을 정말 많이 해봤는데, 이때 저한테는요 정말 주식을 알려주는 선생님도 없었고요. 음, 같이 수익 보고 즐겁게 이야기할 동료조차 없는 거예요. 혼자서, 음, 혼자서 이렇게 매매를 하다 보니까 어, 내가 잘못된 방향으로 매매를 해도 나한테 잘못됐다 말해줄 사람이 없었던 거죠. 어, 그럼 어때요, 여러분? 어떡해요? 손실을 볼 확률이 높아지잖아요. 음, 아, 그래서 내가 이렇게 잃는 매매를 했구나라는 걸 깨달았어요. 나 혼자 하다 보니까. 어, 정말 이때는요, 여러분, 제가 어, 혼자서 책 보면서 열심히 공부하던 때거든요. 음, 아, 내가 혼자 해서 잃었구나라는 걸 정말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제가 이때 정말 아, 필요하다라고 느낀 게 뭔지 아세요? 음, 주식은, 어, 주식은 정말 필수지만 어, 정말 주식을 알려주는 선생님도 필요하고 같이 가는 동료도 필요하구나라는 걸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이 유튜브를 통해서나마 어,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내가 해봤으니까 힘든 걸 아니까. 음. 그래서 제가 이 유튜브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뭐 이론적인 거, 어, 뭐 이런 차트가 좋다더라, 저런 차트가 좋다더라, 이런 걸 알려드리는 게 아니라 실질적으로 돈을 벌 수 있는 방법, 이 매수 타점, 이 매도 타점, 이걸 알려드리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 이것만 알아도요, 정말 잃는 매매, 저 칠, 팔 년 전에 저처럼 잃는 매매 절대 하지 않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절대 혼자 하지 마세요. 음, 제가 해봤는데 너무 힘들어요. 네, 너무 힘들고 너무 외롭습니다. 절대 혼자 하지 마세요. 지금이야 뭐 지금 칠, 팔 년 전쯤이니까. 음, 저는 지금 주식으로 돈을 많이 벌고 있잖아요, 여러분. 저는요, 이 주식으로 돈을 벌면서 제일 뿌듯한 게 뭔지 아세요? 음, 저는 우리 아이들, 우리 아이들 먹고 싶다는 거, 입고 싶다는 거, 다니고 싶다는 학원 마음대로 마음 편하게 보내주는 거. 전 이게 제일 뿌듯하거든요, 여러분. 네. 그러니까 절대 혼자 하지 마세요. 제가 겪어봐서 알아요. 너무 힘들고 너무 외롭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의 선생이자 동료가 되어드리도록 할게요. 네, 이런 이유로 음, 주식 지금 방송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도와드리고 싶은 마음에. 네, 이런 이유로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소중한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제가 또 선물 하나를 들고 왔어요. 음, 맞아요, 여러분. 제일 좋아하는 거. 네, 맞습니다. 종목 가지고 왔고요. 제가 이 종목을 들고 온 이유가 뭐냐. 여러분, 아, 윤 팀장, 시드가 부족해. 음, 윤 팀장, 나 지금 종목에 많이 물려있어. 채팅방 보면 알죠? 너무 많아요. 그런 분들이 너무 많아서 안타까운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예 종목을 들고 왔습니다. 네, 이 에스엠알과 관련된 연관되어 있는 종목을 가지고 왔고요. 제가 에스엠알과 연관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 대부분 이렇게 원전주 생각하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갖고 온 거는 원전주는 아니고 음, 이 보안, 보안 관련주를 갖고 왔습니다. 이 에스엠알과 원전의 차이를 정확하게 아시는 분들은 또 보안이 얼마나 중요한지 잘 알고 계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 이 수많은 보안 관련주 중에서도 지금 급등 나올 종목을 제가 갖고 왔고요. 여러분, 지금 당장 어, 시드가 좀 부족하시더라도 지금 당장 종목에 좀 물린 게 많다고 하시더라도 여러분, 네, 오늘 이 종목 다 알아가셔가지고 이 종목 통해서 큰 수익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여러분. 어, 네, 네, 선물 받는 방법도 말씀, 말씀드릴게요. 제 위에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팔육구칠 공사칠오 번으로 네, 그냥 선물이라고 보내주시겠어요? 그러면 제가 이 매수 타점 그리고 매도 타점 다 잡아서 어, 브리핑까지 해서 다 문자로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방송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음, 뭐 시, 시청해주신 소중한 구독자님들 오늘 모두 이 종목 알아가신 다음에 이 종목 통해서 다들 큰 수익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할 거고요. 여러분, 어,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윤 팀장이었습니다.